AOA 유나 베리굿 서율, 주 BTOB 정일훈, 김종국 소야, 서울는 연합뉴스. 박수윤 기자는 스타가 된 사람이든 스타를 꿈꾸는 사람이든 고충이 있다. 이들에게 매 순간 힘이 돼주는 가족들을 정리했다. 18일 가요계에 따르면 그룹 AOA 유나, 본명 서유나 26는 최근 동생 서율, 본명 서율이 21, 이 활동하는 그룹 베리굿과 함께 찍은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올렸다. AOA는 단발머리, 심쿵해, 빙글빙글 등 다수 히트곡이 있는 인기 그룹이지만 베리굿은 데뷔 5년 차임에도 인지도가 낮은 그룹. 서율은 지난해 JTBC 믹스나인에도 출연했지만 조기 탈락의 아픔을 겪었다. 이에 유나는 동생이 속한 베리굿이 지난 16일 발표한 신곡 풋사과를 언급하며 베리굿 풋사과 이쁜이들 흥하자 꼭 화이팅! 이라는 글을 남겼다. AOA 유나, 베리굿 서율 화이팅! AOA 유나 인스타그램 캡처, 가수 주, 본명 정아린 28와 그룹 BTOB의 정일훈 24은 남매다. 2008년 JYP 엔터테인먼트에서 선보인 발라드 가수였던 주는 악플로 마음고생을 한 데다 무대 공포증으로 활발하게 활동하지 못했다. JYP에서 7년 계약 기간에 낸 음반은 단 2장이다. 이 기간 동생인 정일훈이 누나에게 큰 힘이 돼줬다고 한다. 2015년 긴 공백을 깨고 싱글 울고 분다를 낸 주는 연합뉴스와 인터뷰에서 어머니 가 제가 쉬는 동안 일훈이 활동을 보면서 많이 위로를 받으셨다. 고 털어놓기도 했다. 주는 지난 12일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BTOB 콘서트 무대에 선 동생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려 돈독한 우애를 보여줬다. 주, 동생 정일훈 콘서트 응원해요. 주 인스타그램 캡처, 터보 출신 김종국 42은 지난달 31일 오촌 조카인 가수 소야, 본명 김소야 28의 신보 쇼케이스 현장을 깜짝 방문했다. 김종국은 노래를 참 잘하는 아이인데도 긴장했더라. 많이 응원해달라 고 당부했고, 소야는 삼촌은 가족이자 선배님이다. 정말 감사하고 큰 힘이 됐다. 고 말했다. 소야는 데뷔 10주년을 맞았지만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가수다. 2008년 KBS 2TV 그들이 아는 세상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OST로 데뷔한 그는 2010, 2012년 혼성그룹 소야앤선, 2011, 2016년 힙합 듀오 마이티마우스의 피처링으로 활동했다.
그러나 크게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고 지난해 KBS 아이돌 리부팅 프로젝트 더 유닛에 출연했지만 43위로 탈락했다. 이에 SBS TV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 중인 김종국이 최근 방송에서 소야를 소개하자 김종국에게 저런 조카가 있었느냐는 반응이 쏟아졌다. 가수 소야와 삼촌 김종국, 연합뉴스 자료사진, 이 밖에도 가요계에는 다양한 스타 가족이 활약 중이다. 듀오 악동 뮤지션의 이찬혁, 22, 과 이수연, 19, 남매, 2NE1 출신 산다라박, 34, 과 엠블랙 출신 천둥, 본. 명 박상현 28, 남매, 시크릿 출신 한선화, 28, 와 빅톤의 한승우, 24, 등이 돈독한 우애를 보여준다. 해병대 제1사단 자대 배치받은 악동 뮤지션 이찬혁, 서울는 연합뉴스, 남매 듀오 악동 뮤지션의 이찬혁, 21, 이 경북 포항에 있는 해병대 제1사단의 배치를 받았다. 3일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최근 7주간의 기초군사 훈련을 받은 이찬혁은 제1사단에서 보병으로 복무하게 됐다. 사진은 악동 뮤지션 이찬혁이 신병 수료식에서 동생 이수연 등 가족들과 기념 촬영하는 모습. 2017년 11월 3일 악동 뮤지션 이수연 인스타그램 캡처는 연합뉴스. clap@yna.co.kr 2018년 8월 18일 6시 송고.